자, 일단은 블루 진영 165 오뱀 연맹이고 1365 저스티스 연맹이 레드 진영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야, 병력 진짜 많습니다.
오,
이 병력 지금 다 올라가면은 시작이 1365 나쁘지 않거든요. 저 병력들 다 올라가면은.
자, 보겠습니다.
사실 여기 사막의 제단에서 싸움이 벌어진다면은 기분 좋은 건 1365예요.
그렇죠.
1365는 여기서 싸우면 본인들이 저쪽 제단을 먹을 확률이 생기는데, 야, 165, 야, 잠깐만.
자, 야,
bottom이랑 top 쪽이랑 서로 반반 가져가고 있어요.
이건 솔직히 만약에 화면을 양분할 수 있다면 bottom과 top을 동시에 띄워놓고 보고 싶어요.
그렇죠. 지금 bottom 지역은 1655가 공격적으로 나가고 있고 top 지역은 1365가 공격적으로 나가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이거 만약에 bottom 지역은 1655가 먹고 top 지역은 1365 먹고 하면은 아예 반반이라서 괜찮으나 둘 중 하나가 진다면은 경기 시작부터 약간 삐걱댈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누가 점령하나요?
자, 과연 첫 번째 터치다운은,
첫 번째, 아, 1365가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 1365 측에서 기분 좋죠.
자, 좋죠. 자, 근데 본인들의 건물 뺏겼어요. 165 본인들의 건물 뺏겼어요.
야, 이거는 조조 한 부대 1tier 한 부대인데 이 부대는 사실상 좀 이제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요.
아,
165 측에서.
네, 그렇죠. 이쪽 라인이 좀 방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어차피 첫 장면 점수 뺏기는 정도의 큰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괜찮고 확실히 그래도 기분이 좀 더 좋은 쪽은 1365다.
1365다.
그렇죠. 이거를 먼저 먹은 게 너무 좋습니다.
네, 자, 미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대규모 전투예요.
와, 최근에 있었던 그 예선 경기 중에서 가장 좀 인원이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아우, 중상자 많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4가 어디가 더 좋은지를 좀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확실하게 이거 미드 싸움이 너무 압도적으로 차이가 났는데 지금 top 쪽에 있는 생명의 상황까지 1365가 가져가 버리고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1365 측의 승기가 조금 기우는 느낌입니다.
와, 장난 아닌데요? 와, 사원 뺏겼어요. 자, 잠깐만요.
이쪽 지역이라도 시간을 그래도 최대한 버텨서 점수를 최대한 좀 가져가야 돼요. 지금 관을 줬기 때문에 초반부터 점수 차이를 안 벌리기 위해서라면 여기 이제 점령 점수 정도는 가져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와, 여기를 계속 주유하면서 지켜주는 게 진짜 1365도 주유 진짜 잘한다.
아, 대단하네요.
양팀 다 주유 진짜 잘합니다.
네. 너희만 지킬 수 있냐? 우리도 지킬 수 있다.
야, 이거 차이가 너무 심한데요.
자, 이제 미드관 오픈이 됐고요. 자, 과연 이 혼전 중에 누가 먼저 터치를 할 것인지. 우선 우측에 있는 1365 쪽에서 먼저 지금 터치를 한 것 같거든요.
아, 카이짱님이 오시리스강 가져갑니다.
아, 자, 빠르게 또 터치를 하면서 그냥 유유히 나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야, 근데 남은 병력의 차이가 이렇게까지 많이 나나요? 야, 이 상황에 1655가 지금 하늘의 제단 공격해주는 병력들 너무 좋습니다.
어우, 야, 진짜 많네요.
야, 지금 사원 다 가져왔네요.
와, <laughs> 잠깐만요.
165.
저희가 방금 전에 그 얘기했던 지금 타이밍에 건물을 가져야 된다.
그렇죠.
와, 마치 저희가 지금 얘기한 대로 플레이하고 있는 느낌으로, 와, 이 타이밍에 가져왔어요.
지금 미드 이제 165가 이번 세 번째 관싸움은 무조건 이기겠다, 역전 가겠다라는 느낌이에요.
아니, 근데 top 쪽까지 제단을 가져와서 이거 사실상 만약에 이번 미드 싸움에서 어떤 165가 좋은 모습 보여준다고 하면 이거 끝까지 경기 양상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상대가 모이기 전에 우리가 먼저 모였을 때 먼저 이제 상대를 공격하겠다. 너무 좋아요 지금.
맞아요. 판단 좋아요. 그리고 이제 165 입장에서 관자비는 빠져주고 있고요. 자, 근데 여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네.
그렇죠. 지금 이 병력 좀 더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왜 지금 후퇴를 하나요?
이거 조금 아쉽네요. 아래쪽에 이제 올라오는 병력들이 이렇게 되면은 좀 1.4를 당하면서 컷을 당하는데, 우선 165 입장에서는 좀 모이자. 모이고 나서 싸우자는 판단인데, 저들의 전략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라인은 좋거든요.
그렇죠.
양팀 간에 이제 팔진, 그리고 전고.
써주면서 야, 이거 진짜 차이 또 많이 나요.
와, 또 많아요.
이거 지금 중상자 숫자도 확실히 이제 1655 쪽으로 많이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좀 있으면은 1655 쪽 5부대씩 갑니다. 자, 1655 측 계속 이제 중상 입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상자가, 네.
아니, 아까 전에 너무 좋았는데 사실상 아까 전에 저쪽에서 잘라낼 때 진짜 좋았는데 그 후퇴하는 그 판단 때문에 저는 사실상 좀 더 안 좋게 된 것 같거든요.
그 bottom에서 올라왔던 병력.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상 단체 싸움 해봤잖아요. 두 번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세 번째는 단체 싸움이 가기 전에 본인들이 먼저 병력이 모였고 본인들이 잘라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으면 그 타이밍을 좀 더 노려주는 게 어땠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